자, 그 다음에 어, 반응형 레이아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크린이 작아지면 어떻게 한답니까? 덜 중요한 건 화면에 가린대요. 안 보이게 하겠대요. 아까 여러분이 해보신 겁니다. 스크린이 줄어들면 안 보이게 한답니다. 그러면 그 구간에선 display none을 걸겠죠. 그죠? 십일 번을 열어보실게요. 십일 번을 열어보시겠습니다. 자, 얘는 별도로 할 게 없어서 화면을 그냥 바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피씨예요. 피씨에서는 누가 보이고 있냐면 얘가 보이고 있습니다. 피씨에서는 이 aside가 보이고 있다고요. 그런데 얘가 태블릿 구간으로 들어오면 사라져요. 뭘 걸었겠습니까? 저 aside에다가 display none 걸었겠죠. 어느 구간에서? 태블릿 구간에서. 태블릿 구간에 가보면 그래서 이렇게 display none 돼 있다고요. 자, 지금 이 씨에스에스를 보시면 depth가 depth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구육공 이하에서의 스타일, 그 다음에 얘들 또 통째로 한 탭 들어와 있죠. 그 안에서도 이런 식으로 한 줄로 표현이 되어 있다고요. 여러분의 씨에스에스도 한 줄로 쓸 거 아니고 나눠서 쓸 거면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 있어야 저같이 깐깐한 채용 담당자를 보면 저는 포폴의 코드까지 본다고요. 씨에스에스를 어떻게 짰나, 스크립트를 어떻게 짰나, 안에 소스를 본다고요. 이 친구가 깔끔하게 코딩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코드를 보고 채용을 하기 때문에 그냥 겉모습만 번들을 한 사이트를 만드시면 소용없어요. 실제로 어 잘했네, 그러면 안에 코드도 한번 볼까? 라고 했을 때 코드가 엉망으로 돼 있어요. 네. 그러면 뽑겠습니까? <laughs> 안 뽑아요. 네. 왜냐하면 사이트 유지관리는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팀원들이 있다고요. 혼자만 보고 하는 코딩이 아니라 이걸 다른 사람이 보고 그 사람이 수정할 수도 있어야 된다고요. 그러려면 여기에 주석 처리도 잘 돼 있어야 되고 indentation 저렇게 들여쓰기도 잘 돼 있어야 다른 퍼블리셔나 다른 프로그래머가 얘를 가지고 더 고도화 작업이나 유지보수를 할 때 편하게 돼 있어야 된다고요. 신경 쓸 게 많습니다. 그죠? 에이치티엠엘도 잘 짜야 되고 씨에스에스도 잘 짜야 되고 일단 오류 없이 하면 나와야 되고 그리고 코드들도 저렇게 잘 정돈이 되어 있어야 된다고요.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의 내용을 봤고요. 그 다음에 반영을 할 때 반드시 챙겨야 되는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clears throat> 화면을 보실게요. 화면을 보면 모바일에서의 해상도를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얘를 보기 전에 사이트를 먼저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다음에 트로이에 가보실게요. 다음에 트로이, 다음에 트로이 가봐 주세요. 자, 다음에 트로이에 오셨습니까? 들어와 봐 주세요. 다음에 트로이. 자, 여러분의 핸드폰은 지금 여기 있는 어, 인원만 보더라도 모든 핸드폰이 다 달라요. 그 얘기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핸드폰의 해상도가 다 다르다는 얘기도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모바일 페이지를 만들 때 하나의 기기에다가 몰빵해서 반응형을 짤 수 없다는 얘기도 돼요. 여기에서 보면 에스 에잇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의 너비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갤럭시 노트 원에는 사백의 너비를 가지고 있다고요. 여러분이 모바일 페이지를 디자인할 때에 포토샵에서 예를 들어서 삼백육십, 사백의 디자인을 한다라고 하면 삼백에 삼백육십의 캔버스를 만들고 디자인을 했다고 칠게요. 그럼 그걸 보고 아, 너비가 삼백 픽셀이네, 너비가 백 픽셀이네, 그걸 코딩할 때 그대로 가져오시면 안 된다는 얘기도 됩니다. 왜? 사백 픽, 사백 픽셀 너비를 가지는 유저도 있고 또 누구도 있어요? 삼백이십의 너비를 가지는 유저도 있다고요. 그 유저들한테 다 똑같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반응형에서는 픽셀을 거의 안 씁니다. 다 퍼센트로 바꿔야 된다고요. 비율대로 나오게 디자인을 해야 된다고요. 플러스 뭐가 있냐면 이미지를 쓰실 때 조심해야 돼요. 지금 갤럭시 에스 에잇 다시 한번 봅니다. 에스 에잇에 보면 해상도를 보세요. 해상도가 삼백육십에 육사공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밑에 수치가 하나 더 있어요. 일사사공에 이오육공이라고 되어 있다고요. 그러면 여기 있는 위에 거는 이 액면 그대로의 사이즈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냥 눈으로 봤을 때 핸드폰을, 음? 핸드폰을 저 모니터가 있으면 모니터 옆에 봤을 때 이 사이즈가 몇이냐 이거예요. 지금 그게 삼백육십이라는 사이즈라고요. 그런데 밑에 있는 그럼 이 사이즈는 뭐냐? 일사공에 이오육공 하고 밑에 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픽셀 ratio라고 해서 사라고 되어 있다고요. 자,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없습니까? 같은 사진인데 피씨에서 볼 때와 핸드폰으로 볼 때의 화질이 달라요. 어느 쪽이 더 화질이 깨끗해 보입니까? 같은 사진이라고 하더라도 핸드폰에서 볼 때는 깨끗했는데 그걸 컴퓨터로 옮기면 깨끗하지 않은 경우가 꽤 많습니다. 왜냐하면 픽셀 ratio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픽셀 ratio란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모니터는 픽셀 ratio가 일입니다. 일 픽셀 안에 정말 일 픽셀만 있어요. 근데 핸드폰은 일 픽셀처럼 보이는 그 사이즈에 가로 사 픽셀, 세로 사 픽셀, 십육 픽셀이 들어가 있다고요.
즉 네 배나 압축되어 있는 이미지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사이즈를 압축해서 보여주고 있으니까 훨씬 더 깨끗하게 보인다고요. 반대로 핸드폰에 보이던 그 깨끗한 이미지를 피씨로 가져오면 확 퍼져 보인다고요. 모바일에 디자인할 때는 그래서 만약에 피씨의 이미지를 그대로 모바일에 들어왔을 때 모바일에서 사진이 뿌옇게 보인다라고 한다면 그건 반응형을 모르는 디자이너가 코딩을 한 거라고요. 반대로 디자인할 때도 신경을 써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디자인할 때에 여기에서 만약에 에스에잇 어쨌든 모바일에 디자인을 한대요. 모바일에 디자인할 때 포토샵의 캔버스 크기를요. 포토샵의 캔버스 크기를 삼백육십에 육사공으로 잡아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보고 코딩하기가 곤란하다는 얘기예요. 그럼 몇을 잡아야 되냐? 실측해서 그 사이즈 그대로 할 거면 이, 이 사이즈 캔버스 사이즈를 잡고 걔를 비율대로 나중에 코딩을 한다고요. 저렇게 해놓으면은 만약에 배너가 있어. 배너가 전체 너비를 다 쓴대요. 그럼 배너의 너, 최대 크기 몇이 되는 거예요? 일사사공이 되는 거라고요. 그걸 가져와서 피씨의 배경으로 모바일의 배경으로 쓴다고요. 그래서 안전하게 실수를 안 하려면 모바일 페이지의 캔버스 사이즈는 이 사이즈로 잡는 게 좋고요. 어쨌든 포토샵이 피씨든 모바일이든 참조라고 했어요. 참조라고 하면 사이즈를 얘로 잡아도 돼요. 하지만 그 안에 들어오는 이미지들은 원본이 큰 게 다 있어야 되는 겁니다. 삼백육십이라고 해서 이미지를 삼백육십에 잘라서 저장하시면 안 된다고요. 그래버리면 이 일사사공에 이오육공의 크기를 가지고 있는 이, 이 핸드폰에서 삼백육십 이미지를 보면 퍼져서 깨끗하게 안 보이는 거예요. 네 배로 확대된 이미지로 보기 때문에 이미지가 블러 블러 해 보인다고요. 그래서 지금 ratio가 이면 원래 그냥 이건 일이에요. ratio가 일이면 이 픽셀 by 이 픽셀에 픽셀이 이렇게 네 개 있는 거지만 지금 ratio가 이면 이게 두 배로 있다고요. 픽셀 하나에 몇 개가 있는 거예요? 픽셀 하나에 이 픽셀씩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픽셀이니까 이건 사 픽셀이 있는 거라고요. 그러면 얘를 디-, 얘가 코딩할 때는 어떤 걸 얘기하는 거냐면 볼게요. 음, 십이 번을 열어보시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십이 번 보시겠습니다. 십이 번에서 일단은 얘는 완성본이기 때문에 다 지울게요. 그리고 어디도 지우시냐면 백그라운드 사이즈도 지워주세요. 이 상태에서 보겠습니다. 십이 번을 보고 있고요. media query가 있었던 부분은 지우시고 백그라운드 사이즈도 지워주세요.
자, 지금 이백사십에 이백 사이즈의 예, photo 이백사십짜리 PNG 파일을 배경으로 쓰고 반복이 되지 말라고 했고 왼쪽 상단에 있게 했고 안에 있는 글씨, 안에 있는 photo example이라는 글씨는 멀리 보내버린 상태예요. 브라우저 화면에서 보도록 하지요. 자, width 이백사십짜리 이미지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피씨에서 볼 때는 하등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얘를 뭐로 볼 때? 모바일로 볼 때 문제가 생긴다고요. 자, 얘를 모바일로 한번 볼게요. 저도 크롬에, 크롬이 조금 더 편할 것 같으니까 크롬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크롬에서, 음? 크롬에서 보고 있습니다. 자, 얘가 모바일 환경을 좀 만들어 볼게요. 개발자 도구를 켜겠습니다. 에프 십이. 지금 크롬에서 보고 있습니다. 에프 십이 켜주세요. 개발자 도구를 켜시고요. 지금 이 개발자 도구의 화면은 피씨 화면의 개발자 도구예요. 이거를 모바일로 바꿀게요. 여기에 얘를 클릭해서 모바일로 바꾸세요. 그러면 모바일에서 어떻게 보일지 나온다고요. 클릭해 봅니다. 모바일에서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화면 조금만 더 늘려볼게요. 기기를 선택할 수도 있고요. 여기 responsive에서 기기를 예를 들어서 아이폰 X 뭐 이런 식으로 갤럭시 S, 나 에스 파이브 X로 보면, 자, 지금 제가 어, 폰을 뭐라고 했냐면 아이폰 X라고 했어요. 아이폰 X는 픽셀 ratio가 몇이었는지 확인을 다시 한번 해보고 올게요. 트로이에 가서 보면 아이폰 X 볼까요? 아이폰 어, X가 여기 없네. 육에스까지 뿐이 없네요. 아마도 삼 이상일 거예요. 음, ratio가 삼 이상일 거라고요. 자, 그러면 어쨌든 ratio가 이 이상인 거에 이미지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 사이트를, 이 사이트를 만약에 아이폰이나 또는 갤럭시 에스 에잇에서 이 사이트를 보면 이 이미지가요, 깨끗하게 안 보인다고요. 이 이미지가 깨끗하게 안 보이고 흐릿하게 보인다고요. 얘가 깨끗하게 보이려면 요 사이즈는 유지하되 이 사이즈 안에다가 이거보다 최소 두 배, 세 배짜리 이미지를 구겨 넣어놔야 된다고요. 그래야지만 깨끗하게 보인다고요. 모바일로 들어왔을 때는 요게 지금 이 전체 너비보다 얘가 이미지가 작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 사이즈 이백사십에 이백에다가 최소 사백팔십에 사백짜리를 구겨 넣어야 된다고요. 그래야지 핸드폰으로 갔을 때 이 이미지가 깨끗하게 보일 수 있는 환경이 된다고요. 그러면 우리가 뭘 구분할 수 있어야 되냐면 media query를 이용해서 얘가 핸드폰에 들어왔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그리고 뭘 확인해야 되냐면 이 픽셀 ratio가 사용자 기기마다 픽셀 ratio가 아까 다음에 트로이에 가보니까 다 달랐단 말이죠. 어떤 건 이고 어떤 건 삼이고 심지어 삼성 거는 사였다고요.
일 픽셀 안에 일 픽셀이 아니고 사사십육에서 십육 픽셀 들어가 있는 거라고요. 이 핸드폰에 깔끔하게 배경에다가 full로 이미지를 깔려면 삼육공에 육사공 사이즈의 이미지를 깔면 안 되고 일사사공에 이오육공 사이즈를 깔아야 된다고요. 삼육공에 육사공 사이즈의 화면이 나오는데 거기에다가 뭘 구겨 넣어야 된대? 일사사공에, 일사사공에 이오육공 이미지를 구겨 넣어놔야지만 깨끗하게 보인다고요. 그걸 씨에스에스로 해야 되겠다고요. 해볼게요. 얘도 media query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미디어. 스크린을 가지고 있는 모든 기기에서 자, vendor prefix가 들어오는데 이 vendor prefix는 WebKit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의 WebKit은 우리가 caniuse 닷 컴에서 확인해 봤을 때에 새로 생긴 씨에스에스들을 다른 어, 브라우저들이 아직 지원을 못할 때에 만약에 익스플로러가 지원을 못하면 앞에 엠에스, 어, 크롬이 지원을 못하면 앞에 WebKit, 또는 오페라가 지원을 못하면 앞에 O, 이런 식으로 해서 넣어놓은 게 WebKit이었는데 그 WebKit이 아닙니다. 얘는 이 WebKit은 뭐냐면 이 사이트를 브라우저에서 보면 당연히 브라우저가 얘를 해석해서 보여주지만 이 사이트를 모바일에서 보면 모바일은 갤럭시든 아이폰이든 그 모바일의 브라우저에서 에이치티엠엘을 해석하고 씨에스에스를 해석해서 화면에 렌더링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의 이름이 있어요. 그걸 엔진이라고 하는데 그 엔진의 이름이에요. WebKit. 원래는 애플에서만 쓰던 거였는데 오픈돼서 이제 다 씁니다. 저 WebKit은 vendor prefix가 아닙니다. 그냥 모바일 화면에서 아니 모바일 device에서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를 해석해서 화면에 보여주는 그 프로그램의 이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WebKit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뭘 확인해야 되냐면 픽셀 ratio를 확인해야 된대요. 픽셀 ratio가 최소 이 이상인 거라고 해야 된다고요. 여러분, width가 사백팔십 이상인 거라고 했을 때에 우리가 어떻게 씁니까? 씨에스에스에서 media query를 사백팔십 이하는 어떻게 써요? 사백팔십 이하는 max width에서 사백팔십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럼 사백팔십 이상은? 사백팔십 이상은 뭐라고 씁니까? media query에서? max가 아니라 뭘 쓰죠? min을 쓰지 않습니까? min width 해서 사백팔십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가 지금 어, 하려는 최소 픽셀 ratio가 이 이상인 거. 그러면 min입니까? max입니까? 이하가 max라고 했고 여기까지 최대 이 중괄호 안에 있는 건 여기까지가 max야 라고 해서 사백팔십 이하에서는 max라고 했고 사백팔십 이상에서는 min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픽셀 ratio가 이 이상인 거에는 max냐고요? min이냐고요? Min이겠죠. 픽셀 ratio, 픽셀 device의 pixel ratio 이게 뭐 이상인 거? 이 이상인 거라고 해서 이렇게 쓴다고요.
WebKit 써주고 그 다음에 min device pixel ratio에서 이렇게 쓰면 이건 뭐 이상? 픽셀 ratio가 이 이상인 기기에서는 어디 안에 있는 씨에스에스가 작동한다고요? 이 중괄호 안에 여기에 기술할 씨에스에스는 언제 작동한다고? 이 사이트를 모바일로서 봤을 때 그 모바일 device 기기의 픽셀 ratio가 이 이상인 거에서만 저 안에 있는 씨에스에스가 작동하는 거라고요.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는 픽셀 ratio가 이 이상인 거, 심지어 삼, 사도 있는 그 구간에서는 배경을 지금 누굴 써야 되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이거보다 더 큰 이미지를 써서 나오게 해야 된다고요. 누구의 배경으로? 이 photo의 배경으로. 자, 해당 폴더에 가볼게요. 이미지 폴더에 가보십니다. 이미지 폴더에 가보시면 이미지가 두 개가 있어요. 이미지 폴더에 가보시면 이백사십짜리의 이미지가 있고, 보면 이백사십짜리의 이미지가 있고 사백팔십짜리의 이미지가 있다고요. 딱 두 배짜리 이미지를 만들어 놨다고요. 확인됐습니까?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예, 이 구간에 와서는 클래스명 photo의 백그라운드가 뭐가 들어와야 되는 겁니까? 이 photo의 백그라운드의 이미지가 뭐가 들어와야 돼? 이백사십짜리가 아니라 사백팔십짜리가 들어와야 된다고요. 음, 저장해 보십니다. 이렇게 저장하고 화면을 확인을 해보면 개발자 도구 켰을 때 어떻게 나오고 있어야 돼? 얘처럼 나오고 있어야 된다고요. 지금 어떻게 나와야 됩니까? 파워포인트를 잠깐 켜고 설명을 해볼게요. 자, 지금 이백사십에 사백팔십짜리 이미지를 우리가 배경으로 쓰고 있었다고요. 그죠? 클래스명 photo에다가 음? 클래스명 photo가 이렇게 있고요. 음? 여기에 배경으로 지금 누굴 쓰고 있는 겁니까? 얘를 쓰고 있다고요. 그죠? 자, 이게 클래스명 photo고요. 여기에 배경으로 이백사십에 얘를 쓰고 있다고요. 그럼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건데 우리가 픽셀 ratio가 이 이상인 거에서는 지금 여기에다 누가 오라고 했습니까? 여기에다가 사백팔십짜리 이만큼이 오라고 했다고요. 그래서 지금 어디가 보이고 있는 겁니까? 음? 얘를 여기에 배경으로 쓴 거 아니에요? 지금 요 부분만 보이고 있는 거라고요. 이해되셨어요? 이백사십에 이백짜리에다가 얘를 배경으로 쓰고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모바일로 들어왔을 때는 얘를 어떻게 이 사이즈의 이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고요. 그러려면 뭘 써야 되냐고요. 지금은 이렇게 나오는데 얘를 요 사이즈 안에 꾸겨 넣어야 된다고요. 그래야 픽셀 ratio가 이 이상인 거에서 저 이미지가 깨끗하게 보이게 될 거라고요. 백그라운드에 뭘 써야 됩니까?
지금 제가 뭘 조절한 거죠? 백그라운드에 뭘 조절한 거예요? 백그라운드에 뭐를 조절을 한 겁니까? 제가 지금 뭐를 조절하고 있죠? 사이즈를 조절하고 있지 않습니까? 백그라운드 사이즈가 몇으로 바뀌어야 돼요? 백그라운드 사이즈가 몇으로 바뀌어야 되는 걸까요? 이 클래스명 photo의 크기가 몇이에요? 이사오공에 이백짜리 아닙니까? 여기에다 백그라운드가 들어와야 된다고요. 언제? 여기에 들어와야 된대. 자, 저거는 여기에서도 똑같이 있어도 되는 속성이니까 여기다 써볼게요. 백그라운드에 뭘 써래요? 백그라운드의 사이즈를 쓰래요. 여기에다가 이사공에 이백 이렇게 쓰셔도 되고, 계산하기 싫다라고 한다면 부모가 만들어준 크기 안에서 X축도 Y축도 다 채워라 라고 하시면 된다고요. 백그라운드 사이즈를 이렇게 바꾸어 준다고요. 저장하고 브라우저에서 확인을 해보십니다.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아이폰에서도 이제 사팔공짜리 이미지가 잘 나오고 있다고요. 이렇게 있고 얘의 딱 두 배짜리 레티나도 있다고요. 이걸 이렇게 두 배짜리를 안 만들어 놓으면 이 아이콘이 피씨에선 깨끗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모바일로 갔을 때 이 아이콘이 깨끗하게 안 보인다고요. 그래서 반드시 두 배짜리를 또는 세 배짜리를 만들어 놔야 된다고요.